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보라색 장미 정말로 예쁩니다. 그리고 형광 핑크 장미도 예쁘답니다. 영국 이렇게 방실방실하니 애목대로 키워서 올라온 아이들이랍니다. 향일진입니다. 향일진. 오늘 이 아이들 세 개 입고 되었고요. 꽃님들. 그리고 애니시다는 <laughs> 오늘 할인 들어갑니다. 애니시다. 그리고 또 후쿠시아도 또 할인했지요. 노담세덤 춘절국이라고 부르는데요. 노담세덤 춘절국이랍니다. 이렇게 또 새로운 아이들도 영상 있고요. 기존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꼭 박스 찾기는 가능하십니다. 오늘 꽃 주문하시면 대체적으로 추가 박스 찾기 해드리고요. 월요일 발송해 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아홉 분 좋습니다. 향기 정말 좋은 아이. 그리고 예, 설화입니다. 설화. 이렇게 영상 담아드립니다. 그리고 또 오늘 새로운 또 석곡도 여섯 개 입고 되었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팔일 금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으로 꽃주문 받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이랍니다. 도서 지역은 칠천 원이랍니다. 약기네, 약기네 석곡인데요. 아주 꽃도 많이 달려 있고요. 음, 약간의 <laughs> 석곡이 향석곡입니다. 아우, 봐보실래요? 향도, 향도 정말 좋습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꽃 많이 달려있는 아이들 만 사천 원이랍니다. 꽃 주문은 최소, 어, 삼만 원부터 받고 있습니다. 꽃님들 다시 설명드립니다. 꽃, 설, 꽃 주문은 최소 삼만 원부터 받고 있습니다. 형광 암꽃 베고니아, 너무나 예쁜 형광 암꽃 베고니아 오늘 마감하겠습니다. 육천 원이랍니다. 육천 원입니다. 오늘 팔천 원인데 육천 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데이지, 데이지는 빨간색 하나 있답니다. 데이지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 운간초, 신품 운간초 꽃인데요. 얘들 아주 화이트 대품 신품 운간초 꽃인데요. 만 천 원 했는데요. 오늘 이 아이 구천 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또 할인 또 해드리겠습니다. 덴드로드림 이 아이들 꽃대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꽃대 달려 있는 아이들 덴드로드림이랍니다. 얘들은 일주일에 물 저면관수 충분히 한번 주시면 되고요. 추운 겨울에는 열흘에 한번, 여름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해주시면 좋답니다. 덴드로드림 이만 사천 원이라 합니다. 그리고 엘로우, 아우 얘들 옐로우, 옐로우 베들레헴이랍니다. 옐로우 베들레헴 옆에서 꽃대가 또 올라오고 올라오는 옐로우 베들레헴은 겉흙이 마른 다음에 주시면 좋고요. 어, 햇빛 짱짱하니 봐야만이 꽃이 어, 많이 피고요. 웃자라지 않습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베란다 정원에서 키울 수 있는 아이랍니다. 얘 또 향기 좋은 차이나드림, 향기 좋은 차이나드림 이 아이들 만 팔천 원이랍니다. 향기 있는 차이나드림 옐로우 카틀레아, 옐로우 카틀레아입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세대씩 있는 옐로우 카틀레아 이 아이들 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어, 설화, 카틀레아 설화입니다. 카틀레아 설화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카틀레아 설화랍니다. 향기 있는 카틀레아 설화 만 칠천 원이랍니다. 카틀레아 설화입니다. 보드로즈 긴기아난이랍니다. 보드로즈 긴기아난. 아, 얘들 향기 좋고요. 밥 매우 좋습니다. 보드로즈 긴기아난 밥 좋고 향기 좋은 보드로즈 긴기아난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백리향이랍니다. 백리향 이렇게 되어 있는 세 개에 만원하는 백리향 지피식물로 아주 좋습니다. 강력 추천하는 지피식물이랍니다. 만원이랍니다. 그리고 선녀철쭉 이렇게 되어 있는 마당정원에 키우실 분들 선녀철쭉 만 사천 원이랍니다. 마당정원에서 활동하는 아이들입니다. 말발도리는 정말로 이 아이들 꽃 많이 피고 수형이 늘어지는 아이들이랍니다. 말발도리 마당정원에 만 오천 원입니다. 꽃이 이렇게 지금 어, 되어 있는데요. 마당정원에 심으실 분들 주황 후리지아 두 개 있습니다. 얘들 꽃 어, 지금 시들었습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주황 후리지아 이 아이들 만 이천 원이랍니다. 시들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선인장 개발이랍니다. 백색. 그리고 웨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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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발이라고도 <laughs> 한답니다. 말이 안 나오네. 이 아이들 이렇게 된 안전순백색 음, 만 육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얘 저도 처음 보는 아이인데요. 음, 애니시엄이라고 합니다. 애니시엄 이렇게 되어 있는 애니시엄이랍니다. 애니시엄 이 아이들 어, 오천 원이랍니다. 애니시엄 따뜻한 지역은 월동된다고 합니다. 얘들 아우 베고니아 아우 너무 예뻐요. 얘 진 마당 정원에서는 얘들 정말 눈서리 내리기 전까지 얘들 꽃이 피는 아이인데 월동은 되지 않습니다. 일 번 베고니아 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향카네이션이랍니다. 향카네이션 얘들 월동되는데요. 꽃이 계속 피고 향기 정말 좋습니다. 오천 원이랍니다. 고급 장미 임파첸스입니다. 임파첸스가 두 가지이기 때문에요. 얘들 아우 예뻐요. 꽃이 따지면 또 피고 또 피고 얘들은 물 안 좋아하고 햇빛 짱짱하니 보여야만이 꽃 많이 핀답니다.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핑크 후리지아, 아우, 향기 좋은 핑크 후리지아, 이 아이들 약간 보라 핑크 후리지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들 오늘 저렴한 입고 되었습니다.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 어디 갔나? 예, 델피늄인데, 아, 델, 음, 얘들 오늘 <laughs> 이름표가 없어졌네요. 얘들 하이트 비덴스, 하이트 청아, 하이트 비덴스입니다. 하이트 비덴스 만 사천 원이랍니다. 오렌지 자스민 이렇게 세 개 있는데요. 오늘 이천 원씩 하겠습니다. 오렌지 자스민 이천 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올동되는 설화입니다. 이 아이는 올동되는 설화 오천 원입니다. 올동되는 설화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어, 자트로바 바오밥나무처럼 이렇게 제가 꽃이 핍니다. 얘는 사막에서 자라는 자트로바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자란이랍니다. 자란 이렇게 되어 있는 난처럼 꽃이 핀다는 자란 만 이천 원이랍니다. 야생캄파입니다. 야생캄파, 얘들은 야생캄파 꽃, 마당정원에서 우리 꽃님들이 아주 좋아하는 꽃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꽃을 좋아하는 야생캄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주 붕큰 부겐베리아랍니다. 이 아이 햇빛 짱짱하니 받고 겉흙이 마르지, 마르면 물을 줄 수 있는 부겐베리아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부겐베리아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백합입니다. 백합 이렇게 향겹 백합인데요. 꽃님들, 이 아이들 향겹 백합 이렇게 생긴데 꽃도 굉장히 큽니다. 지난해 보니까 향기도 정말로 진하고 꽃도 아주 아주 컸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얘들 다섯 개에 이렇게 알뿌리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섯 개에 이렇게 지금 다 담아놨는데 다섯 개에 만 팔천 원이랍니다. 이름표가 없어졌어요. 다섯 개에 백합 만 팔천 원입니다. 솔채입니다. 솔채 마당정원에서 심으실 분들 솔채 세 개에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천리향이랍니다. 천리향 이만 원인데요. 만 오천 원이랍니다. 천리향 이 아이들 만 오천 원입니다. 마당정원에 심으실 분들 금어초랍니다. 금어초 마당정원에서 올동하실 분들 씨가 떨어져서 다시 나는 금어초 사천 원이랍니다. 바이올렛이랍니다. 바이올렛 바이올렛 이렇게 생겼는데요. 바이올렛 이 아이들 오천 원이랍니다. 군자란이랍니다. 군자란 이렇게 되면, 되었는데요. 군자란 이 아이들 만 육천 원이랍니다. 군자란. 그리고 장미조팝입니다. 장미조팝 소분 이 아이들 오천 원이랍니다. 장미접합 소분. 그리고 얘는 야생캄파 두톤 만 오천 원 하는 아이들, 야생캄파 두톤 만 오천 원 하는 아이들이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꽃이 늘어져서 이렇게 졌습니다. 꽃님들이 다듬어서 예쁘게 키우실 분들 이 아이들 만 원 하겠습니다. <laughs> 꽃님들이 다듬어서 예쁘게 키우실 분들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분입니다. 만 오천 원 하는 아이였습니다. 아네모네, 아네모네, 아네모네 꽃은 이렇게 피는데 꽃이 계속 이 아이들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다순이 꽃이랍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크로산드리아입니다. 크로산드리아도 꼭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지요. 크로산드리아 구천 원이랍니다. 해양목 추천하고 싶은 꽃이랍니다. 월동도 매우 달되지만 십이월부터 삼월까지 가는 꽃이랍니다. 향기 매우 좋습니다. 해양목 이 아이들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향, 향장미입니다. 향장미 얘들 만 삼천 원 했는데요. 향장미 오늘 두 개 있습니다. 만 원 하겠습니다. 향장미 마가렛, 마가렛 이 아이들 삼천 원이랍니다. 일 번 후리지아 노랑입니다. 일 번 후리지아 노랑. 이 아이들 일 번 후리지아 노랑 <laughs> 말도 안 나오네. 이 아이들, 이 아이들 구천 원이랍니다. 마당정원에서 깊이 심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랑 핑크 장미입니다. 삼 번 노랑 핑크 장미 팔천 원씩이랍니다. 이 아이들 아주 떼글떼글합니다. 팔천 원씩입니다. <laughs> 그리고 설란이랍니다. 설란 이렇게 되어 있는 마당정원의 난이라고 부를 정도로 얘들 인기 있는 칠천 원이랍니다. 향보로니아, 향보로니아입니다. 향보로니아 얘들 향기 정말로 좋습니다. 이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유니언포스 애목대로 이렇게 잡아져 있는데요. 유니언포스 이렇게 애목대로 잡아져 있습니다. 칠천 원이랍니다. 나비수국, 나비수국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나비수국 얘들 만 원이랍니다. 나비수국 얘들 만 원입니다. 마당정원에서는 하염없이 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월동은 안 된답니다. 설강아 월동되는 아이입니다. 사천 원입니다. 유니크, 미니 카틀레아 이 아이들 미니 카틀레아 얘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벌레잡이 티나 강력 벌레잡이 티나 오천 원씩인데요. 두 개에 한 분이 <laughs> 아, 벌레 정말로 많이 잡혀있네요. 한 분이 두 개 하셔서 팔천 원으로 마감하겠습니다. 벌레잡이 티나. 그리고 누피너스, 누피너스입니다. 매력적인 꽃 누피너스 이 아이 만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월동은 안됩니다. 누피너스는 월동됩니다. 그리고 오색 임파첸스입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색으로 되어 있는 오색 임파첸스 오천 원씩이랍니다. 삭소롬, 화이트 삭소롬도 물 안 좋아합니다. 악스위트 삭소롬 베란다 정원에서 키우실 분들 팔천 원이랍니다. 단추 버베나, 단추 버베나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얘들 사천 원이랍니다. 버베나 꽃은 계속 옆으로 퍼져가죠. 아우, 예뻐요. 보라색 장미 정말로 정말로 예쁩니다. 보라색 영국 향 장미 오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향일진, 황일진입니다. 황일진 이 아이들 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애니시다 오늘 아주 저렴하니 지금 판매 들어갑니다. <laughs> 애니시다 꽃 다글다글 피었고요. 아담합니다. 지금 애니시다 붕크입니다. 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하이트 후쿠샤, 하이트 후쿠샤도 이 아이들 또 얘들 저렴한 입고되었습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하이트 후쿠샤 춘절국, 춘절국이랍니다. 춘절국이라 하고도 노담 세럼이라고도 한답니다. 얘들 춘절국 노담 세럼이랍니다. 얘들 오늘 만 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오렌지 카라, 얘는 진짜 저렴합니다. 오렌지 카라 이 아이들 삼만 원 이상 넘은 아이들이랍니다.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마당정에서 혹여 심으실 분들. 그리고 델피늄입니다. 델피늄 마당정원에 키우실 분들 사천 원이랍니다. 하이트, 하이트 캄파놀라 칠천 원이랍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